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6월 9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연휴 정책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만요, 10일쯤 분명히 정책 변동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연휴 때 구입하고자 하는 휴대폰 할부 원금을 보신 분들은요, 조건만 괜찮다면요, 구입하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현재 SK텔레콤은 일부 모델이지만요, 보조금을 엄청나게 풀면서 이탈자 방어를 하고 있고요. KT, LG U+는요, 동일하게 보조금을 풀면서 이탈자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 상황 SK텔레콤 이탈자가 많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요, 의외로 결합 때문에 SK텔레콤 기기 변경을 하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보조금을 풀면서 이탈자 방어를 꽤 했다, 그런 생각도 합니다. KT는 SK텔레콤 이탈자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S25 시리즈, 아이폰 16 시리즈에 거의 부가 서비스 없이 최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110요금제 부가 서비스 없이 사용하는 조건으로요, S25 시리즈 경우에는 통신사 이동하는 조건으로 S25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15만원 정도, S25 플러스는요 할부 원금 5만원 정도, S25 울트라는요 할부 원금 35만원 정도입니다. 기기 변경은요 이동보다 할부 원금 15만원 정도가 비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S25는 기기 변경 시 할부 원금 0원이라는 겁니다. 아이폰 16 시리즈 경우에는요, 아이폰 16 플러스만 저렴하고요, 이동은 할부 원금 10만원, 기변 할부 원금 17만원 정도입니다. 여기에 부가 서비스를 넣게 된다면요, 보험 필수팩, 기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추가 3만원, 5만원 이런 식으로 추가 지원이 붙게 되는 겁니다. LG U+는요, 판매점 기준 부가 서비스 3개 가입이고요. 성지 경우에는 대부분 5개 가입이 표준 같습니다. 115 요금제 사용이고요. 부가 서비스 3개 가입, 판매점 기준입니다. S25 경우 이동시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30만원 정도, S25 플러스는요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10만원 정도, S25 울트라는요 할부 원금 25만원 정도입니다. 부가 서비스 3개를 가입하지 않는다면요 10만원 차감입니다. 즉 KT와 할부 원금은 거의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폰 16 시리즈는요, 아이폰 16 경우 이동시 payback 35만원 정도이고요. 아이폰 16 프로 맥스는요 할부 원금 5만원 정도입니다. 방금 알려드린 아이폰 16 시리즈들은요, 타 통신사 대비 20에서 30만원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요, 구입하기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SK텔레콤 이탈자 방어를 위해 사용하는 보조금을 생각한다면요, KT, LG U 플러스보다는 지원 금액이 많이 적지만요, 그래도 기기 변경에는 지원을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방어는 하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특히 S25 시리즈 판매점 기준에서는요, 89 요금제 프라임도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요. S25 경우 기변시 할부원금 5만원 정도, S25 플러스는요 할부원금 25만원 정도, S25 울트라는요 할부원금 60만원 정도입니다. 기기 변경이기 때문에요, 타 통신사 대비 10에서 20만원 정도 가격 차이는 나지만요, SK텔레콤 역시 부가 서비스가 없다는 거, 89 요금제를 사용해도 해당 할부 원금이 나온다는 거, 해당 부분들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 역시 89 요금제 사용하는 기준으로 SK텔레콤 부가 서비스 없이 S25 울트라를 구입했기 때문에요, 요금제 부가 서비스 여러가지 조건들을 비교해 보고 휴대폰 구입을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아직도 통신사별 보조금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SK텔레콤에서 타 통신사로 이동하려고 하는 이탈자가 많기 때문에요. KT를 구입할지 LG U+를 구입할지 아니면 결합 때문에 SK텔레콤을 계속 유지할지 잘 결정을 하셨으면 합니다. 해당 금액들은요, 모두 판매점 기준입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서요, 지역별 시세표를 보시면요, 여러 조건들이 있습니다. 고객들에게 맞는 조건으로 휴대폰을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